월머사만 스페이스 마린 2입니다 말할 필요가 없죠 월머사만 갓겜 미션은 뭐랄까요 비교적 안했던 미션 복스 3월달 내용이나 4월달 패치 방향 내용 떴다고? 지금이요? 어, 그래요? 이거 볼까? 예전에 뜬거 아니면? 음, 배틀 섹터에 여담인데 배틀 섹터에 신규 업데이트가 있었네요. 카디안 서전트랑 리말러스가 추가됐어요. 하섹터도 한번 해줘야되는아 지난번 그건 지난번에 읽었어 응. 지난번에 읽었고 어 저분 완전 그거네 황제의 나챕터잖아 황제의 나챕터를 보게되다니 내 옆에 계신 분은 스페이스고요 저는 <laughs> 다크템플로다크템플러래다크엔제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목소리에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유는 장염. 하지만 장염에 걸렸지만, 황지폐하계 끝까지 봉사하는. Freedoms lies in heretic-occupied territory. Locate and destroy whatever is jamming our communications. You will be on your own from here. The Emperor protects. Damocles, we pursue the heretics into their profane trap. Understood. 가볼까? 잠깐만요. 오늘 제가 지금 장염에 걸려서 컨디션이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제가 플레이 도중에 뭔가 뭔가 납득이 안 되는 그런 플레이라던가 어? 갑자기 뜬금없이 캐릭터의 컨트롤이 멈춘다, 멈춰진다던가, 그런 거 있으면은, 장염 때문에, 때문에 화장실 갔다 생각하면 돼요. 화장실 갔거나, 아니면은, 약간, 속이 안 좋아져가지고, 어? 약간 올라오는 걸 참는다던가, 뭐 그러한. <목소리> <목소리> Deny them any advantage! 제가 브로크 클래스를 가장 잘하죠 어. 이번판 브로크 전사로서 어. 진짜 오도 브로크 전사 어. 스페이스바니 검사가 무엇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수류탄 있네 Xenos will shred through the b l a s p 여기서 보스 카니팩스가 뜨다? 아, 깜짝이야. 여기서 보스급으로 카니팩스 뜨던, 뜨던가요?

찾은 사람이 인자지. <laughs> 깃발 꽂아주면 되잖아. 어? 깃발이 약보다 더 좋다고. 심도 나도 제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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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뭐.. 잘못됐어? <laughs> 이기면은 다 해결됩니다 지면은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거고 이기면 아무 문제 없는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형제, 내가 깃발로 만약에, 쓰 어차피 저분들은 쓰러지지 않겠지만은 저분들 쓰러질 일이 있어도 내가 깃발로 다 이렇게 세워줘야 되니까 걱정 말게, 형제 <목소리도> Exercise that apostate from existence. The changer of ways shall never be thwarted. <laughs> Adapt and refocus. The paper is your ship. Terminate the psychic disruption. You will profane this church no longer. The heritage spells mortal before All our wrath. Hold back to the shield is broken. 고민사 다 일단 파죽지세로 그냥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염 때문에 컨디션 이 좋지 않지만 그 하차는 피 하차는 육신의 나약함으로는 저희의 진격을 막을 수 없죠. 하소한나 육신의 문제는 아무런 문제 가 없어. Mm-hmm. <laughs> e c i o n w 아, 기있냐 아! 어디서 온거 살짝 달았는데 의미 없습니다. 쐐발 꽂아서 서영만 잘하면 되죠. 진시대? 내가 먹어야겠구만. 왔다. 뭐가 왔을까? 아. 아이고 깃발 꽂아드릴게요 1 7 아, 체력 못 채웠어 그냥 나 대신에 페이지 레몬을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아! 아, 뭐야. 이걸 맞춘다고? 어이없네.

Oh yeah. 보스가 안나오네 웬일로 보스가 안나온다 현 와일머 기준으로 퍼스트 본 마린들은 다 없어진 건가요? 아니요. 프라이머리스 마린들이랑 같이 있는 건가요? 11쪽 감사드립니다. 1 퍼스트 본 마린들도 아직도 있죠? 설정상. 근데 이제 이제 초기에는 당연히 퍼스트 본 마린들이 압도적으로 많았는데 지금은 어떤지 좀 애매해지긴 했어요. 지금은 퍼스트본 마린이 더 많을지, 아니면은, 파이머리스 마린들이 더 많을지. 그거는 좀 애매해지긴 했는데, 일단은 반반으로 보는 게 맞다. 근데 사실 그거는 설정상의 이야기고, 미니어처 게임상으로는 퍼스트본이 훨씬 더 적어요. 미니어처 게임에서 이제 지금 스페이지스 마린의 퍼스트본 마린 병종 남아있는 게 데바스테이터, 택티컬 마린, 그 정도만 남아있거든요. 그지고 사실상 미니어처 게임에서는 대부분 이제 프라이머리스 마린이 한 80%는 차지했다. 설정, 그 설정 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 그런, 이제 미니어처 게임이 그러니까 설정도 아마 그렇게 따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슬프지만, 어, 마린의 시대는 이제 어쨌든 지나갔다. 그럼, 그리고 또 이제, 프라이머리스 마린, 무조건 그, 처음부터 프라이머리스 마린으로 시작하는 애들 말고도, 우마인도 프라이머리스 마린 수술을 받아가지고 프라이머리스 마린이 될수 있기 때문에, 애매하긴 해요. <목소리> 어쨌든 지금 설정으로는, 그, 러니까 확실하게 말하면은, 지금 설정에서는 어느 쪽이 더 많다. 그런 언급은 확실히 없지만, 정 황상 프라이머리스 마린이 최소한 조금 이라도 더 높을 가능성이 높다, 그런 거죠. 최소한, 1 1쪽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담이지만 퍼스트 본 말인데, 구마린입니 구마린. 구마린의 그 디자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구마린이 그특의 그, 뭐랄까, 디자인 있잖아. 요 그거 좋아해가지고, 구마린 택티컬 마린과 제바스테이마말이정도는이 정도는 그래도 새로 리모델링해서 새로운 박스로 만들어주면 하지 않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그럴... 수, 그럴... 또다 그게 또 나름의... 그 이유도 있어. 왜냐면은 지금 프라이머리스 마린 변종들은 미 몇몇 인상이면 프라이머리스 마린 변종들은... 어 뭐야? 안 됐나? 아씨야, 오졌다 죄송합니다. 지금 있는 프라이머리스 마린 병종들은 그. 그 화력의 타입이 다 고정되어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프라이머리스 마린 인터세서 같은 경우에는 대보병에만 다 집중되어 있어요. 그리고 프라이머리스 마린 뭐, 이레디케이터는 대전차에 집중되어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한쪽 화력에만 극단적으로 다 치중되어 있어가지고, 그런데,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타입의 적, 만약에 대보병 타입의 인터세서면은, 다른 타입의 적들한테는 약간 조금, 이게, 상대를 하기가 어려운 거야. 민자체 개인적으로. 그런데, 택티컬 마린이나 데바스테이터 이런 애들은 장점이 뭐냐면은, 물론, 볼트, 걔들이 쓰는 뭐, 볼트건, 헐, 이제 구마린들이 쓰는 볼트건이라던가 아니면 뭐 기타 등등 무기들은 이제 프라이머리스 마린 버전보다 좀더 약한 거는 사실이긴 한데 대신에 걔들은 무기의 유연성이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아, 무슨 말이냐면은 뭐야, 나, 나한테 샀어요? 아, 내가 캐리했어. 캐리해야겠 무슨 말이냐면은, 어, 얘들 다 죽이고. 일어나게, 형제. 하랴, 대화라. 어디까지 했더라? 무슨 말이냐면 아무튼 그래서 구마린들은 여러 가지 무기들을 다 대, 다채롭게 쓸 수가 있어요. 대전차도, 대보병도 쓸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무기들을 다양하게 쓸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어, 프라임머리스 마린들보다 유연하죠, 전략적으로, 미니어처 게임적으로도 뭐 설정적으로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다시 리모델링 해가지고 새롭게 내놓을만해요. 팬들도 그걸 좋아하겠죠. 팬들도뭐 프라이머리스 많이 멋있어서 좋아하지만은 마만인 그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목소리> <목소리> <놀람> 아씨 저 새끼 아니야. 저 새끼 왔어요. 아저 새끼가? 아, 아 비키비키.

I want you to get <laughs> 아, 아, 거 아, 아, 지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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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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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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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컨디이이안 좋긴 하다. 지금. 컨디션이 안 좋긴 해. 하지만, 어쨌든 해냈다. 아, 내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깃발 꽂을 생각이 안 나네. 미안합니다. 쩔수 없다, 쩔수 없어. 나도 좀 깃발을 꽂을 생각을 못했네요. 인정합니다. 컨디션이 좀만 더 좋았더라면. 궁금한 점 많았는데 질문에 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11조 기역